자, 여러분 안녕. 자, 자필수학 고1 2권 방정식 4강 들어갑니다. 4강은 켤레복소수야. 켤레복소수. 자, 우리 신발 한번 찾아보죠. 자기 발에 신발에 한 켤레가 다 있는가, 누가 신고 있는데 한쪽을 누가 가져갔나 한번 보세요. 자, 자기 신발 한 켤레 다 있어? 그렇지. 그 한 켤레가 켤레라고. 켤레라면 짝을 이룬다 그런 얘기겠지? 오른쪽 왼쪽 신발이 짝을 이뤄요. 오른쪽 왼쪽 신발이 짝을 이룬다. 자, 그럼 켤레 복소수는 뭘까요? 짝을 이루는 복소수니까. 자, 복소수를 Z라고 놨을 때 A 플러스 BI가 살고 있었어. 이 여기에서 있잖아. 허수 부분의 부호를 살짝 바꿔. 뭐만 바꾼다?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복소수를 우리는 뭐라 그래? 즉 A-bi를 A 플러스 BI의 켤레 복소수라고 하겠다. 즉 A 플러스 BI라는 애가 살고 있었는데 이 녀석의 켤레 복소수는 누구다? A-BI다. 거꾸로 A-BI의 켤레 복소수는 누구다? 허수 부분만 바꾼 거 A 플러스 BI다. 그래서 합쳐서 뭔가 된다? 한 켤레가 돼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켤레 복소수는 앞으로 복소수가 Z라면 위에다 막대기를 하나 찍고 Z 바 이렇게 막대기가 바야. 아이스크림에 누가 바 이런 거 있잖아. 누가 바, 뭐 밥안 바 다 막대기가 하나씩 꽂아 있다고. 그래서 반 거요. 그래서 이렇게 간 거지. 그래서 앞으로 Z 바 이놈은 A 플러스 BI에다 막대기 찍으니까 이 녀석 뭘 구해라? 허수만 바꿔라. 즉 켤레 복소수를 구하시오. 이 뜻이요. 갑니다. 보기. 자, 2 플러스 3i 켤레 복소수를 구해라. 그러면 이게 플러스면 뭐만? 허수 부분만 바꿔라. 오케이. 3-4의 켤레 복소수를 구해라. 그 얘기는 그렇지. 요 허수 부분만 바꾸시오. 이건 순허수니까 뭐야? 이게 플러스가 숨어있지? 바꾸니까 마이너스 i. 얘는 마이너스 3i니까 플러스 3i 이렇게 된 거. 쌤 얘는요. 문제가 좀 이상해요. 뭐가 없어? 그렇지. 허수 부분이 없으면 바꿀 수 없지. 켤레복소수 뭐만 바꾼 거야? 허수 부분의 부만 바꾼 거니까 바꿀 수가 없다. 그래서 얘는 뭐가 된다? 그냥 5가 돼야 되겠다. 되는 거지. 자, 쌤이 1번부터 12번까지 지금 켤레복소수에 대한 개념을 쭉 정리해 놨는데 이게 시험에 나와. 근데 시험에 나오면 쉽지가 않아. 한 등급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 문제를 파악하면 등급이 하나 올라가는 거고 1등급을 막기 위한 아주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야. 중간고사에 아주 어려운 문제라 그랬어. 자, 갑시다. 1번 보시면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걸 우린 뭐라 한다? 켤레복소수라고 한다. 그치? 복소수 Z에다가 막대기를 찍은 것을 앞으로 이런 뜻이 나오면 뭐다? 켤레복소수다. A 플러스 BI 켤레복소수는 뭐다? A 마이너스 BI다. 즉 A 마이너스 BI 켤레복소수는 A 플러스 BI다. 4번 짜려보니까 Z의 막대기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얘의 켤레복소수는 얘지. 한 번 했어. 또 다시 얘의 켤레복소수는 다시 뭐야? 원위치 된다. 두 번 하면 다시 그 수 자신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5번부터는 중요하니까 개념을 하나하나 점검을 해서 왜 이렇게 되는 것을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8쪽 제일 아랫부분을 한번 봅시다. 아랫부분 보시면 어떤 복소수와 그 켤레복소수의 합은 실수이다. 이렇게 돼 있네. 이거 이해를 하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복소수 a 플러스 bi가 살고 있었어요. 이 녀석 켤레복소수 a 마이너스 bi지? 이렇게 살고 있어. 두 녀석을 뭐해라? 더했다. 더했더니 허수 부분이 맛이 가네. 싹 똑 없앴어. 그랬더니 2a로 우리 뭐가 나온다? 실수. 자, 2a도 기억을 하셔야 되겠지만 핵심은 실수가 나왔다는 걸 반드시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간다. 2a. 자, 19쪽. 어떤 복소수와 그의 켤레 복소수의 곱한 값은 역시 뭐가 나온다? 실수가 나온다. 자, 해보자. 복소수 a 플러스 bi가 살고 있었어. 그의 켤레 복소수 a 마이너스 bi를 두 녀석을 뭐 했다? 곱했다. 했더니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니까 앞에 녀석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녀석의 제곱 합차가 되겠네. 얘 곱하니까 b가 되고 쏘리뽕 b의 제곱, i의 제곱은 뭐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가 앞으로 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가 된다? 플러스로 되겠다. 그래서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역시 뭐야? i가 있어 없어? 없어요. 실수가 되는 거라. 그래서 다시 중요한 거야. 어떤 복소수와 그의 뭐를? 켤레 복소수를 곱하면 뭐가 나온다? 실수가 나온다. 어떻게 됐더라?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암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별표를 몇 개 하세요. 별표를 한 세 개를 해놓으시면 여기 함정 있어. 함정에 빠지면 나오기 힘듭니다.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안 돼. 자, 두 녀석이 있는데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를 빼봤어. 빼봤더니 얘는 마이너스 a가 되고 이건 a가 되니까 맛이 가. 이거는 음수음수 양수 되니까 2bi가 되는데 꼭 이런 것만 아니야. 봐봐. 주의를 한번 봐봐. 자, z 빼기 z 바로 했어. 복소수하고 켤레 복소수를 뺐더니 순허수가 아닐 수도 있다. 순허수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가 있다는 얘기야. 언제냐? 자, z가 만약 1이나 2나 이런 실수란 말이야. 실수 빼기 실수가 되면 실수에서 실수 빼니까 빵떡이 된다고. 빵도 실수지. 왜? 정수니까. 그지? 실수가 된다. 아, Z 빼기 Z는 허수가 나올 수도 있지만 뭐가 나올 수 있다? 실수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거 말장난에 시험에 나오니까 주의하시라고. 자, 순허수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보기 중에. 오케이? 그래서 실수일 수도 있다. 이 말과 똑같으니까 이건 뭐다? 꼭 순허수인 것은 아니다. 오케이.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그 다음, 자, 복소수 1과 복소수 2를 더한 다음에 이 녀석의 켤레복소수를 구한 녀석과 각각의 켤레복소수를 구한 다음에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같게 된다. 이런 얘기지. 오케이. 자, 왜 그런가 보자. 살고 있었어. A 플러스 BI가. 또 Z2는 그럼 A 플러스 BI 써먹었으니까 Z2는 다른 말로 써야 되니까 C 플러스 DI로 쓰자고. 자, 더한 다음에, 더한다는 건 뭐야? 실수는 실수, 허수는 허수부끼리 정리를 한 다음에 이 녀석의 뭘 구하자? 켤레복소수를 구하자. 그래서 이것을 플러스를 뭐로 바뀌었어? 마이너스로 좌변이 구해졌어요. 자, 이번엔 그러면 각각 A 플러스 BI 켤레복소수를 구하고 C 플러스 DI 켤레복소수를 더한 다음에 실수부, 허수부를 정리를 해보자. 했더니 A 더하기 C 여기 있네. 허수부 마이너스 가로치고 B 플러스 D 있네. 그지? 그래서 어때? 좌변과 우변이 어때? 같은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얘가 확인이 됐다. 뭐가 확인이 돼? 각각의 복소수를 더한 다음에 켤레복소수를 구한 거와 각각의 켤레복소수를 구한 다음에 더한 녀석은 같더라. 오케이, 확인됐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갑시다. Z1 곱하기 Z2. 선생님, Z1 곱하기 Z2가 뭐예요? 그렇지. 각각의 복소수가 살고 있었다 이거야. 두 녀석을 곱한 다음에 거기에다 바가 있어요. 그 녀석의 뭘 구해라? 켤레복소수를 구해보자. 자, 그래서 1, 2, 3, 4 네 번 곱해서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왔대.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좌변. 뭐? 연습 뭐야? 각각의 켤레복소수. 각각의 켤레복소수를 구한 다음에 두 번에 하나, 둘, 셋, 넷 곱해서 정리를 했다는 얘기지. 했더니 어떻게 돼? 봐. 실수부 어때? 같아. 허수부 한번 보자. 같아? 오케이. 같은 게 확인이 됐구나. 아, 그래서 앞에서 더하기 했었고 곱하기 했었고 다 같네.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다 같아. 아까도 뭐야? 합치고 각각 합치고 각각 그랬잖아. 더하기 더하기였고 이번에 곱하기 곱하기 같아. 그렇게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봅시다. 자, 복소수가 살고 있었는데 분모의 복소수 z분의 z바 얘는 뭐야? 켤레복소수를 했더니 1이 나왔다. 그 얘기는 실수가 된다는 얘기죠. 선생님 왜 그래요? 실수밖에 없어. 이런 경우야. 2하고 얘 켤레복소 2니까 싹둑 약분하면 1이라는 거야. 여기 5하고 5 해봐봐야 얘 1이라는 거야. 이거 기억하시는 게 더 편해. 자, 꼭 설명을 해본다면 이런 거지.
복소수 살고 있었고 a 플러스 bi 켤레복소수 a 마이너스 br 했때 1이 나왔대. 그러면 얘 곱해. 이렇게 곱하겠지? 곱하니까 이렇게 될 거라고. 좌변, 우변 이렇게 됐어. 근데 얘는 같으니까 싹 또 없어져. 오케이? 싹 또 없어진다고. 싹 또 없어지니까 뭐야 이거는? 얘는 bi하고 마이너스 bi하고 같으려면 b가 뭐인 수밖에 없어. 0인 거란 얘기지. 0. 그럼 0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허수 부분이 없어지니까 이게 뭐요? 그렇지? 그렇지. 실수가 된다는 얘기야. 그 뜻인 거야. 그래서 b가 0. 그래서 얘는 실수로 존재한다. 아까 기억했지? Z가 100이면 얘는 켤레복소수, 실수의 켤레복소수 똑같으니까 i가 안 붙으니까 똑같은 거야. 싹 뚝 약분해주면 결국은 1이 나오겠다. 그래서 Z분의 Z바가 1이라면 Z는 당연히 실수다. 뭐로 기억해라? 얘들로 기억하시면 안 틀린다. 그래서 복잡하신 분은 식이 복잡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바로 얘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래도 마찬가지. 뭐를 기억해라? 얘를 기억해라. 자, 어떤 복소수에 켤레복소수 살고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이 녀석과 복소수에 마이너스 붙인 녀석이 같다라고 하면 이 녀석은 0이거나 순허수, 즉 순허수거나 0일 거다. 순허수 이 아이가 살고 있었어. 이 아이가 살고 있었다고. 그런데 여기다가 봐봐. 이 i에다가 마이너스 붙여. 그지? 뭐냐? 네. 다시 이 i에다가 켤레복소수를 해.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 그러면 2의 i에다가 마이너스 얘를 붙였다는 얘기는 뭐야? 이게 없어지면서 뭐로 바뀌어? 그렇지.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고, 얘는 누가 살고 있었어? 얘가 살고 있었어. 결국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얘기지. 오케이. 또 여기가 빵떡이야. 빵떡에다가 마이너스 빵떡을 붙여. 그래도 역시 뭐다? 둘 다 다 빵떡이니까 같다. 그런 얘기겠지. 그래서 다시 자, 어떤 복소수의 켤레복소수하고 복소수에 마이너스 붙인 녀석과 같다. 그 얘기는 결국 Z는 누구다? 순허수가 되겠다. Z는 누구다? 순허수가 되겠다. 그 얘기야. 순허수가 되겠다. 얘가 없어지면서 이렇게 가고 얘는 원래 살고 있었고 같아. 기억하셔야 돼. 얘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순허수나 0이다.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봅시다. 자, 이번에는 약간 응용 들어가는 거야. 곱하기가 있네. 얘 곱하면 뭐? 그렇지. 이렇게 됐어. 얘를 곱했어. 그 다음 얘를 곱하면 Z가 되고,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Z. Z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Z, 마이너스 Z 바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뺀 거야. 그 다음에 음수 음수 곱해서 양수 1이 됐어. 근데 우리는 알고 있다고. 두 녀석의 곱이 뭐였지? 오케이. 곱이 얘였어.
합이 뭐였지? 얘였어. 앞에 누가 살고 있어? 마이너스가 있어. 이거 실수? 그렇지. 얘도 실수? 얘도 실수야. 그러면 다 더하니까 실수가 나오는구나. 기억하셔야 돼. Z-1 곱하기 Z bar 마이너스 1은 뭐가 나온다? 실수가 나온다. 오케이. 자, 하나 더 가시면 마지막에 Z분의 1 더하기 Z바분의 1도 역시 실수가 나온다. 자, 우리 있잖아. 분수가 나오면 있지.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통분부터 하셔라. 앞으로 공부를 할 때 분수가 나오는데 이 분수를 쳐다보고 있지 말고 분수가 나오면 뭐 해라? 통분해라. 기억을 하시고, 자, 여기에다가 뭐야? 통분해보자. 자, 얘가 Z바, Z바를 곱했어요. 그러면 Z, Z바분의 Z바가 되고, 여기는 Z, Z를 곱하겠지? 그래서 Z분의 Z이 된다. 그래서 분모는 Z분의 Z바가 되고 분자는 Z 더하기 Z바가 될 거야. 그럼 우리 외운 거 있다. 제일 앞에. 아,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의 합은 2a가 돼서 실수가 됐었고, 두 녀석의 곱은 뭐가 돼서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서 실수가 됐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실수분의 실수기 때문에 역시 실수가 나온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시고 20쪽에 가서 다시 한번 암기를 할 건 암기를 하고 합시다. 허수 부분에 부호를 바꾼 것을 우리 뭐라 그래? 켤레 복소수, 켤레, 구두 한 켤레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두 한 켤레 기억을 하시고, 자, 중요한 게 있었지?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의 합은 항상 뭐가 나온다? 실수가 나온다. 암기를 하시고, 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서, 그렇지. 복소수와 그 켤레 복소수의 곱은 뭐가 나온다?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으로 실수가 나온다. 꼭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21쪽 갑니다. 다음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허수니까, 순허수니까 뭐만 붙여라? 마이너스 붙여라. 그래서 A 플러스 BI 꼴로 붙이면 어디만? 허수부만 고친다. 실수는 바꿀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대로 쓴다. 그래서 복습 전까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22쪽 빨리 넘어갑니다. 다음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여라. 역시 앞에 실수 부분 영향을 미쳐 안 미쳐? 안 미쳐. 그대로 가. 뭐만 바꾼다? 오케이 바리. 허수 부분만 바꿔라. 마이너스는 루트 안에 마이너스는 i로 밖으로 나온다. 자, 여기 잘 해보시니까 1 마이너스 루트 2는 실수니까 이거 바꾸면 안 돼. 실수되는 거요. 그렇지. 요 허수 부분 여기만 바꾸셔. 플러스는 뭐로? 마이너스로. i 나오지? 그렇지. 루트 속의 마이너스는 i로 나온다. 여기만 바꾸신 거야. 오케이. 세 번째. 루트 마이너스 살고 있네. 뭐만 바꿔라? 오케이. 루트 앞에 이거 플러스가 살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바꾸시고 i는 밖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 다음. 쌤, 얘는요, 바꿔요, 안 바꿔요? 어우치, 실수야. 속지 마세요. 실수야. 실수는 바꿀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대로 쓰셔야 된다고.
허수만 바꾼 것을 켤레복소수라고 했으니까. 자, 역시 여기는 보니까 얘는 뭐야? 마이너스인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켤레복소수 구할 수 있지? 찍으면 뭐로? 얘가 살짝 플러스로 바뀌고 얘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와서 i가 되겠다. 오케이. 자, 넘어갑니다. 23쪽. 자, 합과 곱 기억해서 합과 곱에서는 기억할 거보다 아직 실수다. 실수다. 네, 실수가 나온 거. 이게 숫자도 중요하지만 뭐가 나온 거? 실수가 나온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 차도 한번 구해보세요. 차는 우린 뭐다? 복소수에서 실수, 그지? 이거 실수의 켤레복소수는 뭐야? 똑같은 실수니까 빼면 뭐가 나온다? 빵떡으로. 역시 실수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이 책에는 지금 이 페이지는 안 보이지만 꼭 순허수가 나오는 것은 아니다. 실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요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바로 넘어가시고 24쪽. 자, 앞에서 배운 내용이 다시 천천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앞에 내용을 참고하시면서 다시 외우시는데, 이 앞부분, 이거 외우는 부분이 안 되시는 분은 이 아랫부분 있잖아. 아랫부분을 보면 자세히 돼 있으니까 다시 한번 아까와 같이 식을 전개하셔갖고 좌변과 우변이 어떻게 되는가 확인해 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이걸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을 확인해 가시면서 외우시기 바랍니다. 아까 했던 부분 하시면서 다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순허수나 0이다. 아까 뭐였지? 2i의 바는 마이너스 2i 같다. 얘가 없어지는 순간 뭐 됐어? 이거 외우시라 그랬어. 그래서 얘는 같구나. 또 하나 빵떡은 뭐야? 빵떡. 오케이. 빵떡. Z가 빵떡이면 뭐냐 이거? 요거하고 이거 틀린 거야. 빵떡이면 빵떡의 바. 그지? 는 마이너스 빵떡이니까 얘도 빵, 얘도 빵. 같은 빵. 오케이, 바리. 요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 요거 반드시 전개 1, 2, 3, 4에서 실수, 얘도 실수, 얘도 실수니까 실수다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 다음 분수가 나오면 선생님 뭐 해라 그랬지? 그렇지. 통분해라. 통분하셔서 얘 실수, 얘 실수니까 실수다. 요거 암기해 놓으시면 아주 빨라지니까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갑시다. 25쪽 갑니다. 25쪽 가시면 앞에 있는 내용이 또 나와. 기가 막히게 또 나오고 있어. 또 연습하시는 거야. 자, 지루할 정도로 연습하시면 나중에 행복한 날이 돌아옵니다. 자, 중간고사에 행복해지는 순간이 곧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연습하셔서 실수인지 아닌지 꼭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각자 하시고, 자, 마지막 페이지로 가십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실전 문제에 살짝 꽈놓은 문제들이 있으니까 자, 보기를 보시면서 정리를 하셔서 답을 구해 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 문제 보시면 분수가 나온 뭐해라? 통분해라. 통분해서 여기다 각각 곱하고 각각 곱하시기 바랍니다. 해서 반드시 최종 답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시고 마지막 문제까지 배웠던 부분들을 잘 관리를 하셔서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요번 시간에는 우리가 뭘 배웠냐면 켤레복소수를 배웠는데 중요한 건 뭐야? 켤레복소수의 응용 문제들, 개념들 다시 한번 반드시 짚고 넘어가시고 시험 전날 반드시 다시 한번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등급이 하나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아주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